네, 안녕하세요. 더베스트학원 원장 레이첼이에요. 오늘 드디어 금성최 칠과 마지막 수업입니다. 그죠? 우리가 이제 배우고 있었던 거는 Creative Industry에 대한 내용이고 이제 그것에 대한 사례, 나라별 사례에 대한 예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가 UK, 그 다음에 두 번째가 United States, 그 다음이 우리나라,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그 외 나라들을 이제 간략하게 어떻게 이제 진행을 하고 있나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long with the U K and U S A and Korea, 영국, 미국, 한국과 함께 많은 다른 나라들, 전 세계에 있는 많은 다른 나라들이 얘가 주어죠. Are promoting their creative industry, 그들의 창의 산업에 대해서, 창조 산업에 대해서 홍보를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Bollywood in India, 인디아에 있는 Bollywood, 걔네는 지금 콤마 콤마 삽입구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가장 큰 영화 산업인데요. 그 발리우드는 is attracting more and more fans, 더 많은 팬들을 지금 끌어모으고 있어요. 뭐를 가지고? 독특한 제품들을 가지고요. 자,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삽입구인데요. 중국은요, 되게 풍부한 문화적 그리고 역사적 자원들을 가지고 있는 나라인데 그 중국은 is introducing policy, 정책을 지금 소개하고 있죠. 뭘 하기 위해서? 이 창의 산업들을 지지하기 위해서요. Japan도 마찬가지입니다. Japan 역시 has launched its own brand, Cool Japan. Cool Japan이라는 Japan, Japan 자신의 Japan 나름의 이제 브랜드를 만들었어요. 왜요? To promote Japanese creative industry. Japan이 가지고 있는 창조 산업을 홍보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창조 산업에 such as 예를 들면 애니메이션이라던가 J-pop이 되겠죠. 괜찮습니까? 내용 좀 이어갈게요. 뒤에 내용이 짧거든요. As some scholars predict, 다른 어떤 학자들이 예측하기를 창조 산업이라는 것이 may be the next global industry, 또 다른 다음 어떤 글로벌 산업이 될 수 있어요. Just like 마치 farming, 농업이나 manufacturing, 제조업이 it was in the past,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Who knows? 누가 알겠어요? 다음번 어, 다음 세대의 leading C E Os, 주요 씨이오들이 maybe imaginative daydreams, 되게 상상력 넘치는 어떤 몽상가이거나 아니면 되게 로맨틱한 writer가 리더가 될지 씨이오가 될지 누가 알겠어요. 그만큼 창조 산업이 지금 현 시대에 되게 중요한 포인트를 잡고 있다. 이 부분이죠. 자, 문법을 가보도록 합시다. 사실 문법으로 잡을 만한 게 없어요. 주어 동사 처리만 좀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Countries 주어, 그래서 are 동사 됩니다. 맞죠? 그 다음에 Bollywood 주어, is 동사 삽입구가 중간에 껴있죠? 자, 여기도 China 주어, is introducing 동사 중간에 삽입구 껴있고요. 현재 완료입니다. 과거서부터 지금까지 혹은 요번에 쫙 Cool Japan을 이제 만들었어요. 이렇게 들어가네요. 그리고 다 쓰였던 푸, to부정사는 to support, to promote 모두 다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입니다.
괜찮아요? 오케이. Just like 이때는 뭐뭐처럼이라는 뜻이고요. 어, 이 정도 적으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전반적인 내용 기억하시죠? 창의산업에 대한 것이 무언지 본문 일에서 설명하면서 예시를 영국, 미국, 한국에 대해서 강력하게 설명을 해줬어요. 내용들 구체적으로 잡아가야겠죠. 그리고 이제 본문사에서 잠깐 잠깐씩 언급했지만 그 나라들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었는지, 발리우드는 인도네시아면서 가장 큰 영화 산업을 차지하고 있고, 그쵸? 중국은 풍부한 문화를 차지하고 있고, 이제 걔네를 기반으로 영화 산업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인, 어, 어디죠? 일본. 일본 역시 자체 브랜드를 만들고 있고, 이런 세부 내용들은 다 잡아가셔야 되고, 문법도 계속 반복되고 더불어서 이제 육과에서 배웠던 것들이 연장선에 있기 때문에 문법 내용도 정확히 하시고, 궁금하신 거는 언제든지 댓글로 혹은 학원에 와서 질문하세요. 아셨죠? 오케이. 자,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바이.